안녕하세요. 도도부동산 도도입니다. 미사강변도시에 위치한 주거 및 상업 복합단지인 미사역 파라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미사강변도시의 개발과 인프라 확장, 역세권 입지, 자연 친화적인 환경 덕분에 부동산 투자 관심을 받고 있는 매물인데요. 자세한 정보와 분양 관련 소식을 전해드릴 테니 지금 바로 만나보시겠어요? 미사역 파라곤은 오 호선 초역세권과 주변 인프라가 좋아 실거주 및 투자 가치가 높은 단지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매매는 십사억에서 십오억, 전세는 칠억에서 팔억, 월세는 보증금 삼억에 월 이백오십 평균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미사강변도시의 중심에 자리해 있는 만큼 그 가치는 굉장히 높은데요. 미사역과 직접 연결되는 중심 상업지역의 핵심 입지와 모든 동선이 교차하기 때문에 어디서든 탁월한 접근성과 가시성을 확보하고 있답니다. 미사파라곤 인프라는 하남미사 신도시 최중심에 위치해 있는 대규모 랜드마크 상업시설로 골든블록 상권의 중심과 수변공원, 오즈파크 등 앵커테넌트 입점까지 현재 예정 중에 있어 상가 자리도 현재 경쟁이 엄청나게 치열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총 구백이십오 세대가 들어갈 수 있게 백일 동부터 백팔 동까지 총 여덟 개 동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미사파라곤 삼십일 평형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성으로 삼에서 사 인이 적합하며 넓은 거실과 주방 설계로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최신 가전 배치와 인테리어에 적합하게 설계되어 스타일러, 대형 냉장고 등 다양한 편의 가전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미사역 파라곤 삼십오 평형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 구성이며 넓은 거실과 독립적인 공간 배치가 특징입니다. 가족 중심 생활에 적합하며 세탁기, 건조기 등 대형 가전을 배치할 여유 공간이 넓고 고급 마감재와 최신 주거 트렌드에 부합하는 인테리어를 갖추고 있습니다. 미사파라곤을 중심으로 교육환경, 학군, 편의시설, 문화시설, 공원 등 미사 중심지에 위치해 있어 정말 가장 핫한 매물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미사파라곤 매물 문의는 언제든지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빠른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